와, 야, 저 정도면 시불에 저 입체기동 쓴 거 아이가? 말 이게 왜 가? 졌다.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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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 졌다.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에이씨. 우선 딱 느껴지는 게 SSG가 확실히 분위기가 좀 좋지 않다. 1회부터 9회까지 어제 영봉승이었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모든 전력을 이제 봐도 SSG가 타격감이 내려간 상황에서 질 것 같진 않아. 근데 나는 제일 무서운 게 뭔 줄 압니까? 문씨입니다. 문씨. 제 느낌적인 느낌인데 문승원이 좀 느낌이 안 좋아요. 이름이 문이라서 가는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오늘 선발은 저 최원태입니다. 최원태. 저는 최원태는 이렇게 설명을 하고 싶어요. 페스트볼 자체는 KBO 리그에서 토종 선수들 중에 탑급이라고 불릴 정도로 구위는 좋다라고 생각을 하겠다만 그 특유의 그 동서남북 피칭, 볼넷이냐 삼진이냐 그 룰렛형 투수 아니겠습니까? 국산 코너 시볼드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팀 자체는 전력적으로 분석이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그 최원태 선수의 그 운세를 조금 보려고 하는데 운세가 여러분들 나름 나쁘지 않더라고. 오늘의 운세를 여러분들 한번 보니까 최원태의 운세거든요. 직장운이 다소 예측하기 힘든 면이 있는 하루다. 어딘지 모르게 힘이 빠져있다는 생각이 드는가 하면 강한 의욕이 솟아나기도 하니 말이지요 라고 조금 더 강하게 주장을 하면 받아들여질 것이니 그리 해보도록 하십시오. 이 점만 조심하면 무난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하는데, 김재성이랑 배터리 호흡 맞추는데 볼 배합도 사인 내는 것도 내는 거겠지만은 지조 있게 가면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총운 과유불급이다. 상대를 신경 쓰지 말고 니 볼을 던지라고 하네요. 이 정도 운세면 여러분들 나름 이제 호재 아닙니까? 나쁜 운세는 아니지 않나? 저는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우리 시구자도 문씨네. 아니, 시구자도 여러분들 문씨야. 아니, 우찌된 게 문씨들은 나를 계속 이제 따라다니는 것 같아. 여러분들 내 느낌인가 모르겠는데 저쪽에 선발이 저 문씨인데 시구도 이제 문씨로 맞대응하겠다 이 전략 아니겠습니까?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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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야, 범타 많다 범타 많아. 너무 쉬운 거 아이가? 아, 진짜 요즘에 야구 중계하는 게 너무 쉬워 진짜로. 뭐 할 얘기가 없을 정도로. 그렇죠 그렇죠. 너무 쉬운데. 아니, 솔직히 뭐 지는 방법을 까먹었습니다 저희가요. 나이스볼 직구 3개 3연직. 와, 조졌다. 오늘 주사위 6 떴다 최원태. 아니, 지금 이 시점 한정으로는 포심의 9위로만 놓고 보면은 원태인보다는 최원태입니다. 근데 제가 제일 의심스러운 게 뭔 줄 알아요? 다른 거 없습니다. 모든 부분에서는 오늘 여러분들 경기 잡겠다 이런 생각하는데 저쪽에 선발이 문씨라서 나는 깨름직하다. 그래, 여러분들 항상 문자는 조심해야지. 고마해라 문씨고 자시고라고. 나도 이런 거 안 믿었는데 이 방구석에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니까 그런 게 믿게 되더라 진짜로. 어쩔 수 없이. 오늘 경기 뭔가 슴슴하다고 또 또 또 초심 잃는 소리 또 하시네요. 그 무서운 거 얘기해줄까? 우리 후반기 전에 4연패 처한 건 기억 안 나십니까? NC전 대참사 나가지고 지금 팀 꼬라지가 이 모양 이 꼴이구만. 무슨 소리를 하십니까? 또 점령 당하고 싶나? 제발 문씨는 좀 한번 털어보자. 문찌끄레기 좀 한번 털어봐야 될 거 아니냐. 매번 문한테 당하면 어떡하냐 얘들아. 아, 진짜 좀 해보자 정말. 나이스! 런! 홈런! 런!
와! 빨람! 아이 미안하다. 와, 쟤 뭐야 저게 잡히네. 와, 야, 저 정도면 시불에 저 입체기동 쓴 거 아이가. 에라디아 미친 게이네 저. 와, 미쳤다 진짜. 와이어 타고 날았나 시불에 거 그냥. 아, 정말 저 입체기동 있는 거 아닙니까 저. 아, 저 어떻게 잡냐고 저거를. 또 문징크스 봐봐라. 또 문징크스 봐봐라. 진짜 참 야구가 신기한 게 상대가 저런 호수비가 나오잖아요. 야, 저러면은 사기가 좀 달라져. 야, 최원태 볼이 그렇게 너그가 무섭나? 오히려 나 진짜 기분 존나 좋은데 에라디아가 번트를 쳐대네. 변화구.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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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 똑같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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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을만 했어. 괜찮아. 괜찮아. 뭐 어쩌라고요. 괜찮아요. 막으면 돼. 잘 막아줬잖아 지금은. 아가리 조무래라고요? 응, 막으면 돼. 괜찮아. 아이고 마 야구 하수들 참 왜 이리 소란스러운 것인지 모르겠네. <laughs> 아야, 오히려 한유섬이 어렵다. 승부 들어가야 된다. 난 요번에 눈에 띄는 타자가 저 한유섬 말고는 아무도 없더만. 그냥 뭔가 모르게 방금은 좀 의식을 하는 듯한 그런 피칭이긴 해요. 풀카운트에서 변하고. 아이씨. 아니, 타이밍이 맞더라고 오늘 한유섬 타석에. 야, 이런 경기에서 1점은 존나 큰데. 아, 왜 또 책임 전가를 저한테 하십니까? 제가 야구했습니까? 예, 왜 그러십니까? 진짜 여러분들 신기하지 않나? 이 문의 공식. 어제 와가지고는 SSG 팬분들 와가지고 아, 우리 내일 뭐 저 문승원인데 시원하게 칠 겁니다 하는 거 보세요. 이닝 빨리는 거. 그러니까요. 문승원 이 정도도 아니었는데 이상한 애라고 봐봐요. 제발. 뭐가 떨어져? 보자 보자. 어? 공중부양입니다. 공중부양. 저 정도면 고맹준 선수가 공중부양을 했냐 안 했냐 요 여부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야! 야! 날개! 어? 저 퇴장입니다. 예, 저 정도 비디오 판독에 대해서는 경고 없이 퇴장이거든요. 포스아웃 아닙니까 이거? 하는 순간에 유퇴장 바로 시킵니다. 무슨 소리하고 앉아있노? 저 배터박스 안에 있는데. 아, 뭐 조사를 하세요. 법의 뜻에 따르겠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있잖아요. 뭐가 문제고. 여기는 뭐 외야 그런 타구가 아닙니다. 그 밀가루 튄다라고 해서 배터박스 벗어난 게 아닙니다. 좀 밀가루가 명확한 물증이 있는데 여러분들. 아니 이 양반아. 아, 따마 돌겠네. 안 나갔다니까, 안 나갔다니까. 이래 가다가 이래 때렸는데 뭔 이걸 마이크하고 앉아있노. 아, 참 진짜 희한하네. 변화구 잘 때렸는데요. 뚝달! 3루! 뛰어! 1, 3루 베이스 노아웃! 변화구 노림수 구자욱입니다. 깔끔! 은총을 내려주십니다. 문 다 꼈습니다. 문 다 꼈어요. 문승원 내려갔습니다. 오히려 좋아. 뭐 저기 뭐 이로운이고 뭐 불펜이 좋고 뭐 마무리 조병헌이고 그걸 떠나서 문 내린 거는 쌈 호재입니다. 왔다. 아, 야 이거 채공시간 된다. 된다. 이거 된다. 슛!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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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퍼 1타점 동점 희생플라이 1타점 3루 주자 쌕쌕인데 우짤 텐가. 아, 김 부장이 나온다고요? 아, 최원태 6회까지구나. 아, 그렇구나. 자, 여러분들 딱 얘기할게요. 완전히 다른 느낌의 야구는 지금부터 시작이 될 겁니다. 으야. 아, 뭐, 왜, 뭐? 말 이게 왜 가? 아, 미친. 뭐야 이거 왜 가 이게? 와, 말 뭐야 이게 왜 가는 건데 이게 이 타구가. 김 부장마저도 이러면 우리 웃잖아. 또 다른 야구 시작이라고.
진짜 다른 야구가 시작됐네.
아, 다른 야구잖아.
김사장 김부장 다 이러면 야구 어떻게 하냐?
이 봐봐, 다른 야구라고. 명확하게 차이 난다고 해줄 거라 생각했냐고. 이 공식적으로 이제 조만간 이 김 사장님 바꿔야겠다. 저 김재윤 씨를 저 이제 김 부장으로 칭합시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김 씨인데 쌍김 씨인데 부장 직위 해제하시고 김 사장 하세요 그냥. 와, 진짜 극과 극이다, 극과 극. 어찌 선발 내려가면 2부 공식은 왜 똑같냐. 그게 김 부장이든 김 사장이든 아니면 그 누구든 간에. 와, 우리 불펜들 진짜 심각할 정도다, 심각할 정도야. 이제는 여러분들 김 부장은 퍼진 거는 기정사실화가 됐다. 이 불펜에 믿어볼 카드는 또 속아봐야 되는 김 사장 카드다. 진짜 야구 안 된다 이래 해버리면 선발이 매번 7이닝 8이닝 먹어줄 수 없어. 근데 비거리 100m 홈런 맞으니까 내 멘탈 나간다.
작년부터 홈런 많이 쳐서 까먹었었는데 우리 구장 라팡이었지.
또니먼.
라팡런 맞으니 지읒 같네.
아, 그니까 당하니까 같아 그냥. 아, 비거리 100m. 근데 분명 좀 그렇긴 하다. 후반기에 좀 고생해줘가지고 차마 김태훈을 좀 그럴 수는 없지. 정말 정말 잘 막아줬는데 김 부장 퍼진 게 확실해 보이긴 해. 김 사장 나왔네요. 하, 이 들숨에 산소를 좀 많이 마셔야 된다 진짜로. 아니 김 사장 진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7월 얼마 안 남았잖아. 나이스 런닝스로 나이스 나이스 원아웃. 아니 이제 직위를 좀 바꿔야 되겠습니다. 김 사장, 아이고 아이고 김 사장 샤워하세요. 당신께 호소합니다. 정말 아름다운 한 달만이라도, 제발 아름다운 한 달만이라도 좀 찍어주세요 김 사장. 진짜 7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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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봐봐 7만에 7만에. 자, 385바 나가다 나이스. 구자욱은 왜 제가 구도사라 하겠습니까? 컨택형 타자, 맨들어 치는 거 장인. 에이 개 같은 거 졌다 말. 아이 진짜 병살 창조해버리면 졌다. 아, 노아웃 1루였는데 이건 너무 크잖아. 졌다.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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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 졌다. 에이씨 어떻게 해 여기서 병살 창조 나와버린데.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몰라 그냥. 아, 이 팀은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다. 알다가도 모르겠어. 아, 안 되는 게임인가 오늘. 아니 안 되는 게임이라기보단 이건 실력이지. 맨날 이제 한 점차 두 점차 패하는 거는 이건 실력이지. 그렇지. 됐다 됐다 됐네요. 아, 진짜 또 쳐넘어가네. 아, 김라팍 일 똑바로 하네 진짜. 피아 식별을 잘해야지, 피아 식별을. 아, 웃자냐 진짜. 불펜 진짜 불펜 어떡하냐. 맨날 쳐당하는 거. 막 그딴 쌉소리 하지 마라 임마. 막 그러고 싶나 임마. 막 10개 쏘고 얘기해. 야 임마. 또 최근에 좀 잠잠하더만 또 팀이 밥그릇 나니까 또 찾아오고 앉아있네. 아, 왜 문시를 못할까. 아, 아니 불펜 조들은 그래 좋은 건 알겠는데 왜 문시를 못 털지? 왜 이러지 진짜. 자, 선사 강민호 해보자 해보자. 아직 모른다. 에헤이, 오늘 마 진짜 높이 띄우기 대회 하나. 좀 제발 좀. 하마 볼때 높이 띄우기 대회 하냐고. 멀리 쳐야지 멀리. 뭐 높이 띄우면 뭐 점수 주나 임마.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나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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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현아 삼루가 존나 뛰어야 돼. 삼루 못 가 얼음. 경기 끝나지 않았습니다. 경기 끝나지 않았어요. 아직 몰라요 여러분들. 세큐씨 이제 수원행이냐 경산행이냐 나올 거 아니에요. 아이 없다. 없다 없다. 때려 죽여도 없다. 때려 죽여도 없어. 아, 똥볼은 치고 한가운데 오는 볼은 안 쳐치고 진짜. 아, 사람 막 답답해 죽겠다. 답답해 죽겠어 진짜. 아직 모른다. 안다. 살려주세요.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파울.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아니, 하따만 답답하네. 삼진 빨아도 되니까 좀. 아, 그냥 과감하게 쳐라. 과감하게. 가마뿌라고 그냥. 가마뿌 그냥. 자, 원볼투. 에이씨, 없다니까. 홈런 아니면 어차피 답이 없었어요. 진짜 감을 줄은 몰랐네요. 감기면서 삼진. 수고하셨습니다. 3대1.
조용히 번지는 푸른빛, 천막을 깨우는 심장 소리, 찬란했던 우리의 영광은 다시 일어서리라.